ギャンブル中毒の負け猫だにゃ。
오! 전통과 격식이 122년 이어진 명문학원이 있습니다. 남학생과 여학생은 갬블을 하고 있네요. 근데 남자는 발렸나 봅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포치라는 이름과 함께 남자는 말하죠. 인간이 아니게 되었다고. 이 햐카오 학원은 이게 룰이며 모든 건 돈으로 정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학원에 한창 갬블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아까 금발녀의 이름은 사오토메 메아리. 역시나 갬블하고 있었습니다. 그 밑에는 아까 남학생이 있네요.
넌 나에게.
포상인가? 포상받는 남학생은 아까 갬블에 지고 말아 노예가 돼버린 거였습니다. 이렇게 갬블을 판치고 있는 부조리와 포츠가 발생하는 명문학원에 한 여학생이 서 있습니다. 그녀는 전학생이었고 나마에와 자밥인 유메코짱이었습니다. 긴 검정머리에 조근조근한 말투, 학생들의 이목을 끌었죠. 물론 아까 남학생 스즈이도 유메코를 넋놓고 보고 있었습니다. 학원 안내를 선생님께 부탁받은 스즈이는 찐따마냥 얼굴을 붉혔습니다. 하지만 메아리는 유메코를 언짢게 바라보았죠. 오붓한 학원 안내를 하던 중 유메코는 스즈이 목에 걸린 가축이란 목걸이를 보고 궁금해합니다.
これ何ですか？
스즈이는 유메코가 걱정이 되었는지 갬블 아냐고 물어보자 그녀는 얼추 룰을 숙지하고 있다며 말해줍니다. 방과 후에 갬블이 이루어지고 부자인 학생들이 많으니 빠른 시일 내에 유메코에게 권유가 들어올지도 모른다며 조심하라고 얘기하지만 그녀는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유메코는 여학생들에게 둘러싸여 잘 부탁한다고 얘기하자 갑자기 메아리가 일어나죠.
よかったら私とギャンブルしな い？
그렇게 스즈이가 걱정하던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메아리와 전학생 유메코의 갬블한다는 소식이 퍼져 학생들을 불러 모았고 1대1 갬블이 시작되었습니다. 갬블의 내용은 투표 짱캠포, 반 친구들이 가위, 바위, 보 중 하나씩 카드에 적어 투표함에 넣으면 그걸 각자 3장씩 뽑아서 대결하는 2반의 오리지널 게임이었습니다. 평범한 가위바위보와 달라서 수읽기가 하는 게 재밌다며 메아리가 얘기하죠. 근데 약간 뭔가 구린 냄새가 납니다. 하지만 그걸 모르는 듯한 유메코는 들떠 보입니다. 옆에 서있던 스즈이가 유메코에게 뭔가 말하려 하자 메아리가 무서운 반응 속도로 가로막죠.
ポチ持ってきて。
칩을 가져오라고. 그러면 의자는 제가 한번. 칩 한 개당 1만엔, 각자 총 120개의 칩을 가지고 뭔가 구린 짱캐포 게임이 시작되었고 가볍게 1세트는 유메코가 가위 대 가위로 이깁니다.
じゃんけんぽん。
판돈은 칩 2개. 2세트는 유메코가 마음만큼이나 통 크게 50개로 하자고 하죠. 그렇게 2세트 갬블이 시작되었고 첫 판은 무승부, 그 다음 메아리의 승리. 3세트는 이 두 개의 칩을 걸고 시작했고 단판에 유메코가 이기죠. 4세트는 크게 50개 걸고 시작하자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무승부였지만 두 번째 역시 얄밉게 메아리가 따갑니다.
50 万いた だきま
이어서 팍팍 가보자 하며 유메코에게 한 대 때리고 싶은 얼굴로 도발시전하죠. 그리고 연달아 패배한 유메코는 모든 칩을 잃습니다.
하지만 유메코는 한 게임만 더 해달라고 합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물론 현금 1천만 엔으로. 현금 다발을 본 메아리는 이런 가위바위보 한 판에 그런 큰 돈을 버는 사람이 어디 있냐며 미쳤다고 합니다. 근데 미쳤죠? 유메코는. 갬블의 본질은 광기며 돈은 목숨이라고. 목숨을 하늘이 정하는 운에 맡기는 게 제정신으로 할 짓이 아니랍니다. 카지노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건 목숨을 거는 광기에 인간은 쾌감을 느끼기 때문이라고. 갬블은 미쳐있는 만큼 재밌다 말하며 다음 게임이 시작됩니다. 한편 학생회실엔 유메코의 정보가 학생회장에게 전달되었습니다.
私の 楽園に 蛇が現れたようね。
그러자 회장은 자신의 낙원에 뱀 한 마리가 들어왔다고 하죠. 꽁냥거리던 짱캠포들은 메아리가 유메코의 모습을 보고 겁에 질린 건지 자리를 회피하려고 하지만 이번엔 유메코가 메아리를 보고 쫄았냐며 도발 시전을 합니다. 네, 메아리는 걸려들었습니다. 그 뒤에서 지켜보던 스즈이는 그녀를 보며 놀랬습니다. 전학 온 지 하루 만에 매차쿠차한 승부에서 태연하게 있는 유메코를 보고. 이어서 갬블이 시작되었지만 이번에도 자기가 이기는 게 당연하다면 메아리는 의기양양합니다. 왜냐하면 투표자 30명 중 21명은 제각각 이유로 노예였고 메아리가 유리하도록 협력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녀의 표정은 한층 더 겸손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갬블에 미친인 줄만 알았던 유메코는 메아리의 사기를 간파했죠. 거기에 협력자 수도 맞춰냅니다. 들킨 걸 당황한 메아리지만 발뺌하며 유메코가 포기했을 거라 생각했지만 유메코는 지금부터 더 재밌다며 게임을 계속하자고 합니다. 마지막 판돈이 큰 갬블이 시작되었고 사기친 메아리는 패배하죠. 그렇게 패망한 메아리는 유메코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지금 갚을 돈이 없다고 며칠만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それで は皆様ご きげんよう。
하지만 유메코는 재미난 시간을 보냈으니 퉁치자고 내일부터는 자기도 친구로 껴달라며 교실 밖으로 나갑니다.
本当に同級の仲間に入れてくだ さいね。
가는 그녀를 스즈이가 붙잡고 속임수를 어떻게 간파했냐고 묻자 뒤에 얌생이 마냥 신호를 보내고 있던 스즈이를 손거울로 잡아낸 거였습니다. 자바미 유메코는 갬블에 단순히 미친 게 아닌 진짜 철두철미한 미친 gambler였습니다. 스즈이는 자기도 너처럼 강했다면 좋았을 거라며 유메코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죠. 유메코는 그런 스즈이를 보고 즐거운 갬블이었다고 소소한 답례를 하며 현찰 500만 엔을 쥐어줍니다. 그걸 받고 또 찐따마냥 얼굴 붉히는 스즈이.
우리 같이.
유메코는 스즈이에게 말하죠. 자기는 반드시 이길 승부도 반드시 지는 승부도 싫어한다고 얘기하며 그렇게 그녀는 돌아갑니다. 이 애니는 귀여운 유메코가 학원에서 갬블하며 벌어지는 갬블에 대한 집착을 넘어선 광기를 보여주는 학원물입니다. 예쁜 얼굴과 다르게 아주 짜릿한 표정을 보여주는 애니이죠. 보통의 학원물이 아니라 이렇게 사랑스러운 유메코가 갬블을 통해 상대방을 격파해 나가면서 게임의 반전에 반전, 승부사 기질을 보여주기도 하고 보는 입장에서 생각지도 못할 단서를 잡아내기도 합니다. 거기에 아주 표정이 매화마다 다른 종류의 갬블과 상대방, 거기에 아주 사랑스러운 표정들까지 또 주변 인물들도 유메코 못지않게 표정을 보여주지만 광기의 표정은 유메코가 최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니들을 많이 봐왔지만 이처럼 1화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본 애니는 처음인 것 같네요. 이렇게 하나에 빠져버려 광기를 보여주는 유메코 같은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왠지 저는 광기의 표정도 은근히 좋은 것 같네요.